뭐야, 유튜브 천명 봐. 야, 유튜브 천명 봐, 뭐야. 야야야, 뷰봇이야? 씨, 뭐야, 이천삼백 명 뭐야. 야야, 나가 나가, 안돼. 삼십오 가운 따보겠습니다. <laughs> 각도님이 첫 번째 크리븐이랑 요거고, 두 번째 손님 아공 육십 퍼 육 작 축하드립니다. 요건 진짜 대박 났지. 아공 육십 퍼 세 장이죠. 신민 십 퍼랑 전민 십 퍼? 전민 십 퍼는 한번 해볼까? 가운에 해볼까? 여러분, 이거 전민 십 퍼 하나 던지고 싶거든요. 가운에 하는 게 낫나? 일작 성공한 가운에다 하자고? 거기다 해도 돼? 갖고 있어 나 아직. 이거 그 뒷매 하면서 길드원하고 예, 요거 초벌 한 게 있거든요. 여기다가 해도 돼? 닌자님? 나 닌자님 수락하면 바로 가. 초초벌 가나? 내용 나오긴 해. 대답 한 번만 더. 오케이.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목욕탕 갑니다. 자, 십 퍼 갑니다. 자, 전민 십 퍼가 아까 카이데성 퀘스트 보상으로 뭐 아무튼 여러 개가 나왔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나왔어요, 제가. 근데 보시면 제가 뒷매 하면서 길드원분하고 가운 초벌 컴퍼니를 좀 했는데 일곱 장 중에 하나가 붙었습니다. 잠깐만, 고양이 너무 미끄러진다. 일곱 장 중에 하나가 붙었는데 그거 한번 해볼게요. 초초벌 들어가자는 거지. 네. 십 퍼 최근에 많이 터져서 붙을 때 되긴 했어. 갑니다. 야, 씨발! 야! 초초벌! 야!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여러분, 초초벌 성공했습니다. 와, 이게 십. 어떻게 요거 해볼까? 얼만지 보자고요? 요거 이런 템은 안 팔리지 않나? 매물 없습니다. 이거 할 거면 우리 작해야 돼요. 초초벌이라 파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이 뭐 이거 팔아봤자 얼마 된다고. 초초벌 예전에 구천? 아, 구천이면 누구 코에 붙임? 사십이면 인사 좀 되겠는데요. 인사 그냥 배꼽 인사 쌉 가능이죠. 자, 여덟 장이니까 여기서 네 장 붙어도 삼십 가운. 아, 그럼 잠깐만, 여기서 십 퍼가 네 장이 붙어도 삼십 가운이네. 십 퍼 해보자. 세 장만 해보자. 그죠? 세 장 해볼만한 듯. 하고 이거 우리 십 퍼 재물 주문서 좀 많이 구해오자. 아, 오늘 짤방 하는데, 아, 이게 기승전 작이네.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또 작하네 이 새끼. 아, 이게 암만 계산 때려봐도 육십 퍼가 맞다고 울부짖지만 낭만은 십 퍼긴 하죠. 재미삼아서 하는 거고, 그리고 이런 거는 미친 짓을 해야 맛있는 게 뜨는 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육십 퍼 딸친다고 해서 재미없잖아. 이거 육십 퍼 완작 쳐도 이팔 십육 해서 이십육 가운이에요. 만약에 터져도 좋은 도전이었고 여러분은 재밌는 구경한 거고 윈윈이야.
특급 맞네요. 저민 십 퍼 두 장. 우리 오십 가오님 괜찮 괜찮. 자, 이렇게 재물 주문서 이렇게 많이 받았고요. 일단 재물딸 좀 갈게요. 망딸 마흔아홉 장 있고요. 세 개 붙으면 풀매수 갈 듯. 싹 다 붙으면요. 오작 업 오면은 그럴만하죠. 일단 망딸 갑니다. 이렇게 터졌고요. 딸. 야! 어! 딸. 딸. 둘. 어, 야! 예? 야, 오늘 십 퍼 각이다, 이거. 재물 안 했으면요? 다섯 장 중에 두 장 붙었으니까 업에 삼 남고 두 장 붙고. 근데 여러분, 결과론적으로 말하면 누구나 백만장자 됩니다. 아시죠? 재물자 구해 중인 메마르면 개추 크크. 개추. 자, 갑니다. 아무튼 망딸 좀 칠게요. 어, 이십 가운이었네. 딸 하나, 둘, 셋. 사 펑, 오 펑. 느낌 올 때 갈게요. 육 펑, 칠 펑, 팔 붓 각 봅니다.
Gotta be honest, gotta be real. That didn't last when I met you.
야! 야, 씨! 야! 야, 씨! 야! 야, 씨발, 뭐야, 이거! 내가 말했잖아. 팔 붓 각이라고. 씨발, 초초초벌.
That's cool. Here for a good time. How about you?
와, 진짜, 씨발. 잠깐만, 생각 좀 할게요. 잠깐만요. 일단, 이거 더 넣자. 린자님, 이거 넣자. 저민 십 퍼 두 장 남았잖아. 이거 넣자, 일단. 이거 일 내야 될 것 같아. 아, 나 존나 떨리네. 이렇게 일 낸 적은 처음인데. 그러면 저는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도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육십 퍼도 충분히 도전? 아니, 아니야. 여기서 십 퍼를 해야 새로운 역사를 쓰는 거고 백 퍼는 나가, 이씨. <laughs> 갑니다. 자, 일단 망딸 좀 추가로 칠게요. 제가 팔 붓 각이라고 했는데 딱 떴죠? 두 장 더 해보고 각 볼게. 딸, 펑, 펑. 야! 아니, 존나 잘 붙어! 진짜. 칠 펑, 팔 펑, 구 붓. 팔 붓에 구 붓이죠? 야, 오늘 십 퍼가 아니 말이 안 되게 붙어, 여러분. 칠 펑, 팔 펑.
야, 씨발! 야, 뭐야! 야! 씨발, 진짜! 아, 씨! 미쳐! 진짜! 닌자님, 그 십 퍼 한 세 장만 더 준비해 줄래요? 여러분, 아까 초초벌 떴을 때도 여러분 육십 퍼센트 가라고 했습니다. 십 퍼센트 붙였습니다. 초초 초벌 됐고, 근데 거기서도 여러분이 육십 퍼센트 가라고 했어요. 근데 전 그때도 십 퍼센트 갔습니다. 초초초 초벌 됐습니다. 처음에도 얘기했죠. 십 퍼센트 가겠다고. 도전해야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육십 퍼센트 갔으면 그냥 거기서 끝나는 거야. 삼십오 가운 따보겠습니다. <laughs> 보여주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보여줄게요. 응원만 해주시죠. 육십 퍼센트 가는 게 맞아. 맞는 거 아는데 제 뜻 굽히지 않겠습니다. 한번 역사 써보자. 기대값 삼백팔십억짜리 템임. 크크크. 만약에 삼백팔십억에 사간다. 팔겠습니다. <laughs> 그건 맞아. 근데 삼백팔십억에 안 팔리지. 띄우겠습니다. 그 값어치의 도전을 해, 해볼게. 지금 솔직히 제일 부러운 사람 닌자님. 닌자님은 지금 팝콘 드시는 중. 닌자님이 제일 신나지. 아 진짜. 오십 분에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흐름이 펑붓 제가 받을게요. <laughs> 붓! 육이고요. 아, 성훈씨 감사합니다. 가자 메바로 역사를 쓰자. 진짜 역사 씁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성훈씨. 막마방 십 퍼 감사합니다. 아씨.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자, 아 진짜 감사합니다. 회장. 모두의 기운이 모이고 있다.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잊지 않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오, 오 뭐야. 감사합니다. 공유야 닉네임이. 자, 샀습니다 여러분. 집중하겠습니다. 응원만 해주십시오. 여기서 팔면 이득 되는 거 알아요. 그리고 육십 퍼센트 하는 게 정배인 거 알아. 근데 전 도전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가보자! 초초초 초벌 업에 육 남았고요. 직접 다 띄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 가자. 재물딸 갑니다. 아, 오 분! 자, 오 분 나왔습니다. 흐름 볼게요. 일, 이, 삼, 사 분. 오 분, 사 분. 지금 십 퍼센트 느낌이 존나 좋아요. 사, 오, 육, 칠, 팔, 구, 팔. 정배는 십 분이죠. 한 번 더 던져볼게요. 십 퍼. 한 번만 더 해볼게. 십일 퍼 오케이.
터졌습니다. 처음 터졌고요. 사 부 일 펑입니다. 기회가 아직 있습니다. 다 붙여야 되는 거 아니잖아. 삼, 사 펑. 칠 부 느낌 나거든요. 육 펑. 야 씨발! 야! 야 씨발! 야 씨발! 붙었어! 씨발! 붙었어! 씨발 진짜! 내가 한다고 했잖아. 칠 분 느낌 왔어. 자, 현재 오백 분 보고 계시는데 유튜브 활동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십 퍼 오작에 한 번 물어줬고요. 직접 다 띄웠습니다. 뭐야, 유튜브 천 명 봐! 야, 유튜브 천 명 봐! 뭐야!
형 사십 가운 까나.
사십 가운 가야지. 무조건 가야죠. 자, 유튜브 천칠백 분 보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진짜야? 진짜예요? 재물용 망토 다 삽니다, 여러분. 보내주시면 감사하고요. 야야야, 뷰봇이야? 씨, 뭐야? 이천삼백 명 뭐야? 야야, 나가, 나가, 안 돼. 야야야, 그만. 이천칠백 명이야, 씨. <laughs> 좆됐다. 재물용 망토 시가에 맞춰서 구매할게요. 보내주세요. 갑니다, 여러분. 현재 상황 이렇고요. 이천팔백 명. 감사합니다. 천천히 할게요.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운 도전기는 오작 마무리를 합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다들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해서 뜻깊은 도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아쉽다. 진짜 아쉽지만 네, 노란색 가운을 이렇게 띄웠고요. 그리고 이렇게 도전을 해야 그런 서버급 아이템이 탄생하는 거고, 이번 기회로 제 이름을 알렸다고 생각하고 감사합니다. 유튜브 활동 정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너무 아쉽다. 뜻깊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짤방 하기로 했으니까 감사합니다. 쉬러 가볼게요.
메이플스토리 메이플스토리 메이플스토리.